속보적군 공포에 떨게 만든 한국 슈퍼 어뢰의 공상 파워. 시속 천 킬로미터 요격 불가. 육백 킬로미터 간격의 잠수함 파괴. 독자 개발 에스엘비엠 수중 발사 성공한 한국 다음 순서는? 대한민국 국방과학연구소는 지난 십오일 오후 충남 태안종합시험장에서 문재인 대통령과 서욱 국방부 장관이 참석한 가운데 잠수함 발사 탄도 미사일 에스엘비엠 수중 발사 시험에 성공했다고 발표했다. 국내에서 독자 개발한 에스엘비엠은 지난달 십삼일 해군에 인도된 도산안창호함에 탑재돼 수중에서 남쪽으로 발사됐고 계획된 사거리를 비행해 목표 지점에 정확히 명중했다. 잠수함에서 에스엘비엠 수중 발사에 성공한 건 미국과 러시아, 중국, 영국, 프랑스, 인도에 이어 세계 일곱 번째라고 청와대와 국방부는 설명했다. 에스엘비엠은 잠수함에 탑재돼 어떤 수역에서나 자유롭게 잠수한 상태에서 발사할 수 있어 고정기지에서 발사되는 탄도탄에 비해 은밀성 보장된다. 이에 따라 전투 현장에서 판도를 바꿀 수 있는 이른바 게임 체인저로 불리는데 이보다 더 큰 게임 체인저로 불리울 수 있는 새로운 잠수함용 무기를 개발하고 있다는 소식이다. 바로 수중에서 초음속으로 발사되는 초공동 어뢰이다. 이 어뢰는 기존 어뢰의 수중 진행 속도가 시속 오십 킬로미터에 불과한 데 비해 속도가 무려 열여덟 배나 빠른 시속 팔백 킬로미터의 초음속 어뢰라고 한다. 물속의 토마호크 시속 팔백 킬로미터 초공동 어뢰 개발하는 대한민국. 초공동 어뢰 원리. 바닷물의 밀도는 공기에 비해 약 팔백삼십육 배 크다. 따라서 물속에서 움직이는 운동체가 받는 항력도 공기 중에서보다 약 팔백삼십육 배 크다. 바닷물 속에서의 수중체를 공기 주머니로 감싸면 해수와의 접촉이 차단되기 때문에 공기 속에서 움직이는 것만큼 저항이 줄어든다. 그렇다면 수중체 내부에 공기 탱크를 장착해 항주 내내 공기를 뿜어 감싸는 방법은 가능할까? 수중체 부피가 커져 다시 저항도 늘어나므로 불가능하다. 그런데 수중체가 수중에서 일정한 힘 이상으로 추진력을 발휘해 저항을 뚫고 전진하면 바닷물 사이 스트레스로 인해 수중체 외부의 물의 압력이 포화증 기압보다 낮아져 기화하면서 수중에서 수증기 방울이 생기게 되는데 이를 공동현상이라 부른다. 이러한 현상을 이용해 초공동어뢰가 개발된다. 최초로 초공동 기술을 적용한 사례는 구소련에서 천구백육십 년대에 시작했으며 현재까지도 러시아에서 운영하고 있는 브이에이 백십일 시크발 어뢰가 대표적이다.
속수중에서 시속 삼백칠십에서 오백오십 킬로미터 이상의 속력으로 항주가 가능하다. 물속을 시속 팔백 킬로미터로 비행하는 초공동 어뢰. 기존의 어뢰는 수중에서의 마찰을 극복하고 속도를 올리기 위해 형상을 매끄럽게 하거나 추진에너지를 높여 속도를 증가시키는 방법을 써왔다. 그러나 수중에서 시속 오십 킬로미터를 넘기지 못하는 것이 현실이었다. 공동현상이란 유체의 속도 변화에 의한 압력 변화로 유체 표면에 공동이 생기는 현상이다. 빠른 속도로 물속에서 유체가 이동하면 압력이 낮아져 물속에서 증기 기포가 발생하는 현상이다. 배의 추진 담당하는 주동 프로펠러가 회전할 때 이러한 공기방울이 부분적으로 생기게 되는데 이것도 공동현상에 의한 공기방울이 생성되는 것이다. 이러한 현상은 수중에서 활동하는 잠수함의 소음을 증가시키고 속도 저하를 유발한다. 이러한 공동현상을 적용해 어뢰 전체를 공기로 덮어 물과의 마찰을 획기적으로 감소시킨 어뢰가 초공동 어뢰다. 어뢰 선도부에서 기포를 발생시켜 어뢰 전체를 감싸 엄청난 속도의 증가를 가져와 초공동 어뢰는 피격 후에야 알게 된다. 관측이 된다 해도 사실상 회피가 불가능한 것으로 알려졌다. 기존 어뢰는 목표물을 따라가 시속 오십 킬로미터 내외의 속도로 타격하는 것에 비해 초공동 어뢰는 독일의 바라쿠다의 경우 시속 팔백 킬로미터의 충격적인 속도로 수중에서 순식간에 목표물을 타격해 물속의 미사일로 불린다. 선박에서의 공동현상은 주로 추진기의 회전으로 인한 압력의 변화에서 기인한다. 공동현상은 소음을 유발할 뿐만 아니라 추진 효율과 추진 체계에 물리적으로 부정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많은 연구자들이 공동현상을 줄이려고 노력한 반면 이를 오히려 유발하여 수중무기의 속력 제한성을 극복하고자 한 기술이 초공동 기술이다. 공동현상은 공기방울의 생성, 파괴로 큰 소음을 발생시키는 초기 공동에서 공동이 몸체의 일부를 덮고 불안정하게 팽창, 수축하는 부분 공동에서 공동이 몸체 전체를 충분히 덮는 초공동 삼 단계로 구분할 수 있다. 어뢰의 속도를 획기적으로 증가시키기 위해 러시아에서 최초로 개발한 어뢰 시크발은 천구백칠십칠 년도에 실전 배치됐다. 구소련 러시아는 초공동 현상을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연구해 천구백칠십 년대 신뢰성을 담보하기 위해서 실전 배치 전까지 약 삼백 번의 테스트를 거쳐 천구백칠십 년대 말에 실전 배치했다.
그러나 이러한 초공동 어뢰는 속도가 엄청나다는 장점을 제외하고는 사거리가 십구 킬로미터 정도로 짧고 수중에서 유도가 불가능하며 로켓 모터 추진으로 소음 또한 크다는 단점이 존재했다. 이로 인해 러시아 외에 실전 배치한 국가가 없었다. 초공동 어뢰 방향 전환 유도 가능한 타격체로 진화. 이천육 년도 이란은 미국과 국제사회로부터 핵 프로그램 포기를 압박받는다. 그러자 이천육 년 사월 이란 혁명 수비대 해군은 위대한 예언자 해군 훈련 기간에 폭약을 탑재하지 않은 후트하우트 고래라는 모의 어뢰를 수상함에서 발사해 수중에 있는 잠수함 표적을 맞히는 데 성공했다고 공개했다. 러시아에서 수입한 시크바를 역설계한 방식으로 만든 일 세대 초공동 어뢰로 알려졌다. 특히 이 어뢰는 발사 때에는 일반 어뢰처럼 어뢰 발사관에서 발사돼 프로펠러로 추진력을 넣지만 일정한 거리를 지나면 탄두에 부착된 로켓이 액체 연료를 태우면서 급가속하고 공기막까지 형성해 항주하는 일종의 미사일이라는 게 군사 전문가들의 설명이다. 중국도 초공동 어뢰 전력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기존 초경인 유도가 안되고 소음이 크며 사거리가 십여 킬로미터로 짧다는 단점을 해결하고자 발사 초기 일반 어뢰처럼 발사하고 이후 초공동 어뢰로 항주한 후 목표물 거리에 근접해서 속도를 줄여 일반 어뢰처럼 목표물 탐색과 식별 후 타격을 가하는 타입으로 개발 중이다. 어뢰 강국 독일도 바라쿠다라는 초공동 어뢰를 실용화해 이백 노트 시속 팔백 킬로미터를 상회하는 속도로 발전했다. 순항미사일 토마호크의 속도다.